안녕하세요, 모아중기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식 출고하신 지 일주일이 아마 안 되신 것 같은데 스카니아 알 오사공, 스카니아 알 오사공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. 일전에 볼보 신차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저희는 덤프트럭 지입업체를 운영하고 있는데, 며칠 전에 남바 갖다 드린 사장님이 마침 저희 사무실에 들어오셔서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신차라서 뭐 눈에 들어오는데 그 중에 더 이 차를 뽐내는 것은 바로 요 데칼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. 와, 저는 처음에 순정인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순정이 아니고 출고를 하시고 별도로 스티커를 업체에 맡겨서 붙였다고 하시네요. 어, 디자인도 그렇고 이 붙여 놓은 퀄리티를 보나 뭘로 보나 완전히 순정, 순정 그 자체 디자인 같습니다. 어, 전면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저기 상단에 선 바이저는 오른쪽 왼쪽에 있는 등은 순정인데 가운데 스카니아 글자 위에 이렇게 똑같은 등이 세 개가 달려 있습니다. 요거는 출고하시고 썬팅 업체 거기서 팔십만 원을 주고 장착을 하셨다네요. 전면 스카니아 글자 위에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 있는데 이렇게 전면 하단 그릴을 내려서 요 손잡이를 잡으면 좀 쉽게 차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차량 내부에는 어 최근에 나오는 차들에 달려있는 전방 추돌 보, 방지 보조장치가 달려 있습니다. 뭐 실내에 있는 요거 하나랑 요 전면 번호판 위에 있는 요거 하나, 이렇게 두 가지가 깜빡이를 안 켜고 차선을 바꿀 때 실내에서 경보음을 울린다고 하네요. 그 버튼을 뭐 끄고 켜고는 실내에서 버튼으로 조절이 가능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여기 가운데 슈퍼 글자, 요거는 제가 판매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기도 한데요. 제 거는 뭐 이 신차 모델에는 안 맞아 가지고 못 팔고는 있습니다만은 어, 해외 직구로 칠만 원이라 하셨지? 음, 칠만 원에 구매를 하셨다고 합니다. 혹시 뭐 관심이 있으신 분은 해외 홈페이지, <laughs> 해외 사이트에 한번 검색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전 모델과는 다르게 어, 마력수가 바뀌었습니다. 이 전 탑은 사구공, 알 사구공이 최고 마력 모델이었는데요. 이번에는 알 오사공 오백사십 마력 모델이 됐습니다. 그리고 왼쪽으로 범바 쪽으로 넘어오면 사구공 모델은 이렇게 조금 이렇게 각지거나 튀어나온 그런 디자인이 전혀 아니었는데 볼륨감이 생겼다 할까요? 요 범바들이 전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튀어나온 모습도 있고 볼륨감이 확실히 생겼습니다. 라이트도 조금 더 커진 것 같고요. 성인 세로로는 성인 한 뼘, 가로로는 한 세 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뭐 아무래도 더 넓어졌다 보니까 시인성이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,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제 측면을 한번 살펴보면 여기 휀다, 휀다 쪽에 이렇게 등이 하나 있습니다. 깜빡이 키면 요 들어오는가에? 아, 이 깜빡이 키면 이쪽에 등이 <laughs> 들어온다고 합니다. 여기는 기존에처럼 배터리 카바, 요거를, 와, 요것도 되게 단순해졌습니다. 배터리 카바 요렇게 해가지고, 아, 요거 보도 풀어야 됩니까? 어, 배터리 카바가 요렇게 있는데 이전보다, 이전에는 뭐, 뭐 볼트를 풀고 뭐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훨씬 좀 단순해진 느낌입니다. 어, 이 축과 삼 축 사이에는 이 안전대 뒤에 유압탱크 히바거 유압탱크가 달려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전 모델들은 이 자리에 기름 탱크가 달려 있었다고 하시는데, 그 이후 모델, 이 차는 이월식인데 이후 모델들은 기름 탱크가 조수석 쪽으로 그렇게 갔다고 하네요. 하여간에 되게 넓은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. 프레임과 삼 축, 사 축 타이어인데요. 삼 축 스카니아 출고 타이어 미쉐린 타이어입니다. 아, 스카니아 이 휠 볼트 커버 반딱반딱하죠. 새 차답습니다. 이 정말 출고한 지 얼마 안 된 타이어, 아, 완전히 완전히 새 타이어입니다. 스프링은 뭐 이전 방식 거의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수석으로 넘어오면 이쪽 이 축과 삼 축 사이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름 탱크하고 에어 탱크가 있습니다. 두 개가 달려 있네요. 요게 혹시 기름 탱크 몇 리터짜리지? 삼백, 예. 음, 삼백 리터라고 하십니다. 바로 옆에는 요소수 탱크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제가 본넷을 열어보려고 요 운전석 문짝을 열었는데 기존의 스카니아 방식이랑은 조금 달라진 것 같습니다. 그 전 모델은 상단을 당기는 게 아니고 요 하단을 이렇게 당겼었는데 지금은 상단을 이렇게, 요게 당깁니까? 어, 아, 이 힘도 별로 안 들고, 와, 이 전 모델은 정말 힘을, 온 힘을 다해서 당겼어야 되는데 지금은 살짝만 당겨도 뭐 전면에 열리는 것 같습니다. 자, 전면 그릴을 제가 한번 열어봤는데 예전에 스카니아 삼팔공, 삼팔공들 이렇게 열을 때처럼, 야, 이 옆으로도 열립니다. 전면에 뭐 자주 열 일은 없겠지만 전면 개방감이 되게 좋아서 정비할 때 많이 수월할 것 같고, 예전 모델까지만 해도 여기 가운데 요 탑 들 때 레버가 하나 있었는데 뭐 아실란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제 그런 게 필요가 없고 여기 버튼으로 아, 리모컨으로 이렇게, 야, <laughs> 이렇게 선이 달려서 리모컨으로 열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와, 정말 좋아졌네요. 자, 그릴을 열었을 때 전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top tilting 할 수 있는 그런 리모컨이고요. 단지도 전 모델에 비해서 더 커졌다고 차주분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야. 그리고 제가 오무기어 쪽을 살펴봤는데 볼보나 벤츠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별도의 이씨유 같은 게 달려 가지고 핸들을 뭐 좀 의도적으로 많이 가볍게 해 놓으셨던데, 스카니아는 아직까지 뭐 그런 장치는 안 달려 있지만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런 게 안 달려 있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당장에야 운전하기가 편해서 뭐 좋겠지만 나중에 뒷돈 들어가고 그런 걸 생각을 하면 지금도 뭐 파워 뭐 구조로 충분히 가벼운데 굳이 더 억지로 가볍게 만들 필요가 있나 뭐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가져봅니다. 측면에 있는 요것도 옛날 스카니아 삼팔공이나 뭐 이런 모델들은 이 아구가 안 맞아서 억지로 맞추고 막 그랬었는데, 요거는 정말 살살 이렇게 놔도 와, 정말 뭐, 뭐 정말 편하게 스무스하게 딱 고정이 됩니다. 본넷을 내릴 때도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 있어서 살짝 내려놓으면 됩니다. 자, 제가 실내에 한번 올라가 볼까 합니다. 이 차는 제가 뭐 타보지를 못해 가지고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 우리 차주분께서 설명하는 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실내도 이렇게 가죽으로 싹 이렇게 스카니아 로고도 있고요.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운전석에 앉았습니다. 와, 정말 많이 바뀌어서 뭐 제가 어디부터 <laughs> 설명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, 핸들부터 벌써 바뀌었고요. 핸들에 뭐 이렇게 이것저것 더 많이 생긴 뭐 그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핸들 모양도 많이 바뀌었고요. 운전석 문짝에 라이트가 달려 있습니다. 뭐 안개등이라든지 그런 것도 조사각 뭐 그런 것도 전부 이 핸들 손잡이 바로 왼쪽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사이드 백미러도 상단 하단 모두 조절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와, 정말 뭐 요새 신차는 정말 감탄의 연속입니다. 정말 좋네요. 와, 우리 차주분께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저는 요 사이드에 상단, 하단, 좌우측 요것만 되는 줄 알았는데 그 위에 보면 요 앞에 더듬이 같이 생긴 요게 있지 않습니까? 요 전면에 요것도 이제 각도 조절이 된다고 말씀을 하시고, 요거는 뭔가 봤더니 조수석 하단 사각지대 요 유리, 요것도 조절이 된다고 하십니다. 앞전에 설명드렸던 차선 이탈 방지 그런 장치가 요 스위치로 작동을 한다고 하시네요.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란색이 꺼진 거고 초록색이 작동하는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땀뿌 레바는 그 왼쪽에 이렇게 기존의 모양과 똑같이 있고요. 노치도 마찬가지로 그 옆으로 두, 일 단, 이 단 달려 있습니다. 아까 전면 그릴을 열었을 때 top tilting 레, 어, 리모컨이 있었는데 요거는 요 레바를 제껴야 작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오, 요걸 제끼니까 계기판에 전기식 틸팅 뭐 그런 메시지가 뜨네요. 자, 실내 기능을 계속해서 뭐 설명을 드리자면 요거는 순정 뭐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 그런 역할을 하는 장치인데 여기 캠이라고 있습니다. 요거를 한번 누르면 이렇게 측면에, 예, 요 조수석 하단 측면 뭐 사각지대죠. 그쪽이 보이고, 다시 한번 더 누르면 후방 카메라가 계속 켜진다고 합니다. 이거는 뭐 요 상태 그대로 계속 볼 수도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요. 와, 이러면 사고 날 일이 현저하게 적어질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설명을 방금 들은 부분인데 예전에 스카니아 사구공에는 좀 투박하게 그렇게 뭐 냉장고가 있었죠. 근데 이번 알 오사공에 있는 냉장고는 요 하단에, 이 침대 하단에 요 레바를 살짝 제끼면 이렇게 나옵니다. 와, 여기에 뭐 온도라든지 전원 버튼이라든지 이런 것도 전자식으로 되어 있고요. 살짝만 제끼면 이렇게 가볍게 열립니다. 아, 실내도 뭐 빛이 나고 참 정말 좋네요. 요거는 그냥, 아. 자, 그리고 실내와 실외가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침대를 열고 고정을 시켜 주시고, 아, 요 레바를 제끼면, 아, 이 백판넬에 있는 저, 저 사물함 그런 부분과 요 안쪽이 침대 하단 부분이 연결이 된다 하시네요. 그러니까 저 백판넬 옆에서 물건을 넣어서 여기 실내에서 이렇게 꺼낼 수도 있는 거죠. 공간 활용도가 이전 모델에 비해서 훨씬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예, 저는 조수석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운전석에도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선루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루프는 사구공 모델 때는 전동이었으나 개인적으로는 이런 수동 모델이 나은 것 같은데, 요 레바를 살짝 제끼면 이렇게 고정이 되고 이만큼 열린다고 하십니다. 근데 뭐 큰 개방감을 기대하기는 사실 어렵고, 요렇게 열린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뭐 담배 냄새 빠지는 뭐 그 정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정도만 열었는데 지금 바람이 충분히 잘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이전 모델에는 없었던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습니다. 예전에 뭐 그냥 속도만 쭉 유지하는 그런 크루즈 컨트롤은 있었지만, 요 차처럼 전면을 뭐 인식을 해가지고 멀어지면 속도를 내고 가까워지면 속도를 줄이고 뭐 그런 기능까지는 없었는데, 지금 여기 가운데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요걸로 전면에 있는 차량과 거리를 조절을 또 할 수가 있고, 이 버튼을 누르면 가운데 전면 차와 거리 유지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왼쪽에 있는 거 돌아가는 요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요렇게 작동하는 영상입니다. 지금은 중립 기어가 넣어져 있고 서 있지만 차 운행을 한다 보면 요 이제 차가 출발을 하는 거였겠죠. 요 하단에 영 버튼을 누르면 요렇게 해제가 됩니다. 자, 실내 요 도어 트림도 훨씬 세련되게 바뀌었습니다. 손잡이 부분도 훨씬 두툼해졌고 하단에 요 뭐 수납 공간도 훨씬 좀 디자인적으로 예뻐졌습니다. 이 너무 많은 부분들이 바뀌고 뭐 더 설명드리고 싶으나 이제 차주분께서 일을 하러 가셔야 돼서 저는 오늘 요 정도로 촬영을 하고, 다음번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또 새로운 차량들, 더 다양한 차량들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